아, 자 봅시다. 두 개 남았죠. 이십구, 삼십인데 뭐 그렇게 크게 뭐, 뭐 많이 그러진 않아요. 원래 이십구, 삼십 번은 원래 크게 많이 그래야 되잖아, 그치? 어, 막, 어, 막 죽을 것 같고 막 그래야 되잖아. 근데 이십구 번이 내가 봤을 때 이십구 번이 정답률이 더 낮을 것 같은데. 삼각 이 함수의 활용 쪽에서 이제 이런 게 나오면 빡세죠. 자, 그림과 같이 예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좀 데이터들만 써놓을게요. 예각삼각형이야, 얘도. 왜 예각삼각형인지 대충 느낌이 오죠? 어. 자, 에이비씨가 한 원에 내접하고 있다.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고요? 육이고 각 에이비씨가 알파라고 할 때 코사인 알파는 얼마? 사분의 삼. 그치? 점 A를 지나지 않는 호 비씨 위의 점 D에 대해서 씨디의 길이가 사. 이것도 적혀있는 데이터니까 안 쓸게요. 자, 두 삼각형 에이비, 에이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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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씨비디, 씨비디의 넓이를 각각 에스원, 에스투라고 할 때 에스원, 에스투가 몇 대 몇이래요? 구 대 오가 나온대. 자, 그러면 삼각형 두 개 보면 얘는 이런 삼각형이고, 그럼 이 끼인각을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알파로. 알파로 쓸 수가 없겠죠. 그치? 넓이를 표현할 때 끼인각으로 표현할 건데 쟤는 알파를 쓸 수 없을 거야. 그 다음에 씨비디는 요런 삼각형 되겠죠. 그치? 근데 같은 각이 하나 있어요. 얘는 원주각으로 동일하겠지. 그치? 호비디를 원주로 하는 원주각. 그치? 얘가 베타 베타 이렇게 동일하다고 얘기합시다. 또 하나 더 있는데 얘가 알파면 여기도 얼마야? 이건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죠. 그치? 어, 얼마? 여기도 알파 될 거고요. 일단은 넓이를 에스원과 에스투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에스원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에이비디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변 에이디의 길이 삼분의 에이디의 길이, 그 다음에 음, 사인 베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요. 에스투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얘는 비씨의 길이 곱하기 사인 베타 오케이? 자, 얘 대 얘가 몇 대 몇 나와요? 구 대 오가 나온대. 오케이? 그러면 얘 약분합시다. 약분하고 이거 얼마 나와요? <clears throat> 이 나오겠지. 얘는 삼 나오고 삼 에이디 대 이 비씨는 구 대 오가 나오네. 그치? 내항의 곱이 십팔 비씨, 외항의 곱은 십오 에이디 되겠죠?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육 비씨는 오 에이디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비씨 대 에이디를 비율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어, 오 대 육 되겠지? 오 대 육 되겠죠? 그치? 내항의 곱, 외항의 곱. 음. 그쵸? 이걸 비례상수 K를 써서 비례상수 K를 써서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비씨는 오 케이, A는 육 케이. 자, 요렇게 한번 표현해 봅시다. 오케이? 비씨는 얼마? 오 케이. 그 다음에 에이디는 육 케이. 자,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이 길이가 육 케이, 얘가 오 케이. 음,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할 건데, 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할 건데, 에이디씨의 넓이 구할 때 사 곱하기 육 케이 곱하기 사인 알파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답 되죠. 그치? 근데 뭘 모르는 상황이야 지금. 뭘 몰라요? K 값이 얼마인지 모르는 상황 아니야? 아니? K 값이 얼마인지 모르는 상황이죠. 음. 그러면 방법은 한 가지만 할까? 두 가지 할까? 두 가지 다 해볼까요? 자, 이거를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이 두 삼각형이 뭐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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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가 닮음이죠. 몇 대 몇 닮음이니? 여기가 베타 베타 알파 알파 공통각 공통각 될 거야. 그쵸? 에이에이 닮음이고 대응변의 길이가 육 대 사니까 길이의 비는 삼 대 이가 되겠지. 닮은 비는 삼 대 이가 되겠지. 그럼 대응변은 얘랑 얘랑 대응하고요. 그 다음 얘랑 얘랑 대응하겠죠. 오케이? 그럼 얘를 삼 에이로 두고 여기를 삼 이 에이로 둘게. 이 길이의 비도 삼 대 이 대 이가 나와야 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삼 비, 여기는 이 비 요렇게 둘게요.
자, 그러면 어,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대 이게 비씨잖아. 아, 이게 에이디잖아. 이게 에이디죠. 그 다음 비씨는 얼마야? 비씨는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될 텐데 얘가 오 대 어 이거 반대로 썼지. 선생님 에이디 먼저 썼지. 얘가 육 대 오가 나올 거고 내항에 곱하면 얼마 돼요? 십이 A 더하기 삼, 육, 십팔. B는 외항에 곱해주면 삼, 오, 십오 에이 더하기 십 비 요래 나오겠지? 자, 얘는 일로 넘길게요. 그러면 삼 에이, 얘 일로 넘기면 팔 비. 삼 에이랑 팔 비랑 동일하겠지? A와 B에 대한 관계식 하나 찾았죠. 그 다음에 어떤 삼각형에서 볼 거냐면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에서 J 코사인을 쓸 거야. 이거를 에이비디, 에이비씨디 여기를 이라고 얘기할게. 오케이? 그 다음에 삼각형 어떤 거? 얘가 알파고요. 여기가 얼마니? 삼 비, 이, A, B. 여기가 삼 에이, 여기가 육. 여기서 J 코사인을 한번 써볼게요. 코사인 알파 값이 얼마인지 알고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코사인 어, 코사인 알파는 누구분의? 얘랑 만나는 두 변 십팔 비분의 육의 제곱 더하기 삼 비의 제곱 삼십육 더하기 구 비 제곱 빼기 구 에이 제곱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이것도 에이비에 대한 식 하나지. 그럼 A 값이랑 B 값 둘 다 구할 수 있겠죠. 음. A 값이랑 B 값이 둘 다 나오면 에이디의 길이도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각각 나오면요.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 나오고, 자, 요렇게 곱해주면 삼십육에 백사십사 더하기 삼십육 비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에이제곱은 오십사 비 요렇게 나올 거야. 그러면 A를 좀 바꾸는 게 낫겠죠. B가 많으니까 A를 좀 바꾸는 게 낫겠지. 자, 이 양변에 얼마 곱해줄 거야? 예. 양변에 이 곱해주고 제곱해줍시다. 이 식의 양변을 이 곱해주면 십육은 육 에이, 십육 비는 육 에이. 양변 제곱하면 이백오십육 비제곱은 삼십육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걸 먼저 나눠주고 할까? 양변 사로 나누고 하는 게 더 편하겠죠? 사로 나눕시다. 사로 나누면 얼마 나와요?
사로 나누면 사십팔, 삼십육,
사로 나누.
어, 삼십육 더하기 사로 나누면 구 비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은 구로 나누면 사로 나누면 사로 안 나눠지네.
구 사로.
그럼 사로 나누자. 이제 어차피 한 거 그냥 하자. 오케이? <laughs> 이분의 이십칠 B 맞아요? 어, 왜냐면 이거 그냥 제곱해서 넣으면 되잖아. 나중에 이 곱해주면 되죠. 어, 삼십육 플러스 구 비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이 뭐가 되겠어? 육십사 에이 제곱 되겠지. 육십사 에이 제곱 B 제곱 이분의 이십칠 B가 될 거고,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오
오십.
B 제곱 플러스 어 이거 먼저 쓸게. 어 이거 는이죠, 그치? 얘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다 곱해버립시다. 마이너스 이 곱할게요. <laughs> 왜, 왜, 왜? 어, <laughs> 어, 나도 하나, 그치? 어, 나도 너무 화나요, 그치? 마이너스 백십 비제곱 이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십칠 비 이 곱했으니까 플러스 칠십이는 영. 더 나눌 거 없죠, 그치? 마이너스 곱하면 백십 비 제곱. 나 혼자 할 때 이렇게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이십칠 비
칠십.
한번 볼까? 아, 이거 두 배 안 해줬다. 두 개 곱하고 이 안, 이 안 곱해줬죠?
면적을.
어. <laughs> 안 돼.
아, 진짜 열심히 하고.
이거 삼십육이죠? 삼십육 비죠? 그치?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laughs> 이렇게 곱하면. <laughs> 아, 이거 나 양변 나눕시다. 이거 나누면 구지? 곱하기 구지? 양변 사 곱하면. 그쵸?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이십칠 비는 삼십육 플러스 구 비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제곱. 맞아요? 자, 얘 일로 넘어오면 이거 구 에이 제곱 뭘로 바꿀 거야? 일단 삼십육 플러스 플러스 구 비 제곱 이거 얼마로 바꾸고요? 양면 제곱하면 육십사 비 제곱. 그럼 이제 오십오 되지? 마이너스 오십오 넘길게요. 마이너스 오십오 플러스 오십오 비제곱 플러스 이십칠 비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 십일, 오.
사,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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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으로 떨어지죠? 사, 삼십이, 삼십이 되겠다. 육십 빼기 삼십삼. 그쵸? 어, 여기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지? 그쵸? 육십 빼기 삼십삼. 그럼 B값은 얼마야? 오분의 삼 되겠네. 맞아요? B가 오분의 삼이면 A는 얼마야? B가 오분의 삼이면 이 오분의 삼 집어넣으면 오분의 팔, 삼, 이십사 될 거고 그게 삼 에이죠. 얘는 오분의 팔 되겠지. 맞아? 얘가 삼 대 팔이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다시 마지막 여기다 쓸게. 선분 누구의 길이? 에이디의 길이는 얼마가 돼요? 삼 에이 더하기 이 비니까 삼 에이 더하기 이 비니까 얘 세 배, 얘 두 배 더하면 오분의 팔, 삼, 이십사 더하기 육, 삼십 되겠죠? 맞니? 맞잖아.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어, 그럼 얼마 돼? 약분하면 육. 이해되죠? 그럼 얼마니? 삼각형 에이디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알파 이렇게 되겠죠. 사인 알파가 얼마 나오지? 사인 알파가 이렇게 나오면 예각이잖아. 예각 상관없죠. 둔각이어도. 얘제곱이랑 얘제곱이랑 더해서 얼마 나와야 돼? 음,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그러면 사분의 구니까 루트 칠 약분 어? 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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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삼 루트 칠. 이걸 S라고 했을 때 S제곱 값은 얼마예요? 그럼 구, 칠에 육십삼 되겠네요. 맞아요? 얘가 S고 S제곱은 육십삼. 결국은 뭘 보고 싶었던 거냐면 아까 선생님 두 가지 방법으로 보겠다고 한 거는 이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런 식으로도 구할 수도 있겠고요. 좀 다르게 구해볼게요. 음. 어. 좀 다르게 구해볼게요.
요거 이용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요거 이용해서. 자, 다시 에이씨를 기준으로 좀 이어줄 거야. 이 길이가 얼마고요? 비씨가 오 케이고 에이디가 육 케이잖아. 그치? 에이씨를 기준으로 삼각형 A, B, C에서 사인, 아, 코사인 알파는, 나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가지 말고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제곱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제곱은 누구 제곱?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 두 개 곱하고 코사인 세타잖아. 그쵸? 그럼 얘는 삼십육 더하기 오 케이의 제곱 이십오 케이 제곱 맞아? 빼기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오 케이 곱하기 코사인 알파. 알파가 얼마예요? 코사인 알파 사분의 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맞아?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아니라 이번엔 에이디씨에서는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삼각형 에이디씨에서는 여기도 알파니까 에이씨의 제곱을 어떻게 잡을 수 있어? 디씨디 길이의 제곱 십육 더하기 십육 더하기 육 케이의 제곱 삼십육 케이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케이 더하기 육 케이 곱하기 사분의 삼. 이렇게도 구할 수 있겠죠? 이걸로 K에 대한 방정식을 푸는 방법도 있겠지. 그쵸? 그럼 얘는 얼마 나옵니까? 삼십육 더하기 이십오 케이제곱 약분할 거 약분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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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고 삼 나오겠네. 구, 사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K는 십육 더하기 삼십육 케이제곱 얘는 사, 사 날리면 십팔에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케이 맞아요? 얘 다 이쪽으로 넘길게. 그럼 십일 케이 제곱 얘 일로 넘기면 마이너스, 얘 일로 넘기면 플러스 구 케이 얘가 일로 넘으면 마이너스 이십 은 영. 요래 나오겠지? 그러면 십일, 일 마일 이십 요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이십에 빼기 구니 빼기 십일이니까 플러스 구 나오겠지. 그럼 K 값이 이제 얼마 나와? K 값 일 나오겠죠. 그럼 이 길이 얼마예요? 이 길이 육이지? 똑같이 계산하면 되겠죠?
훨씬 쉽네요.
그렇네. <laughs> 근데 사실 나는 처음에 저걸로 풀었거든. 저거 닮은 보고 풀었거든.
이건 방금 풀다가 생각났고요. <laughs> 그 다음 마지막이 마지막 거 되게 편하죠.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사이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에프엑스는 정의역에서 증가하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원점 대칭 함수, 그치? 얘가 성립할 때 다음 조건, 어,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같고요. 그치? 이거 무슨 함수라고? 우함수. 증가함수고 우함수예요. 자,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일, 일에서 지엑스는 에프엑스랑 같고, 닫힌 구간 이엔 마이너스 이, 이엔 플러스 일에서 함수 y는 지엑스의 그래프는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엔만큼, y축의 방향으로 육엔만큼, 그치? 단 n은 자연수이다. 에프일은 삼이고요. 일 때. 음, 저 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에프엑스 이렇게 나왔는데 옆에다 좀 작게 그려볼게요. 일, 삼. 많이 올라가요. 마이너스 일, 일, 삼. 얘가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쵸? 아이. 자, 그 다음에 얘를 좀 분석해 보시면, 어, 이거는 에프엑스고 에프엑스의 이제 지엑스의 일부분이죠. 그치? 닫힌 구간 여기에서는 지엑스랑 에프엑스랑 동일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영과 일 사이에서 어떻게 된대요? 영과 일 사이에서 이 넓이가 얼마가 나온대? 요만큼 넓이가 일 나온대. 얘가 원점 대칭 함수기 때문에 이 넓이는 마찬가지로 일 나오겠죠. 오케이? 그럼 이만큼 넓이는 얼마가 나와? 요만큼 넓이? 이건 얼마 나오겠어요? 이건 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만큼 넓이는 삼 나오겠네? 맞아요? 자, 얘를 닫힌 구간 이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엔 플러스 일까지 에서 함수 G, y는 지엑스는 누구를? y는 에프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엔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육 엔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라잖아. 그치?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여기다가 n에다 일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일 넣어주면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 나오겠어? 일부터 삼 사이가 나오겠죠. 그럼 일, 삼 사이에서 어떻게 그려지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그려지는지 좀 봅시다. 얘는 y는 여기에서 y는 gx는 누구를? 에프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 집어넣어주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육만큼 이동시킨 그래프죠. 맞아? 지금 얘, 얘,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시키고 이걸 얼만큼 위로 올려요? 그치? 여기가 일, 마이너스 삼이지. 이거 육만큼 올리면 여기 갖다 붙겠죠. 그러면 어 육, 구, 구 잡아놓고 삼. 일부터 삼까지는 그럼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여기가 삼, 육, 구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삼부터 육까지 gx dx를 구해야 돼. 그럼 이거를 몇 번 더 올려야 돼요? 옮겨서 옮기는 거 두 번 더 해야 되는 거지. 그치? 위에 엄청 크게 나오겠네. 어떡하지? 두 번 했다 칠까? <laughs> 네, 저기 아무튼 이거 한 번 더 할게요. 그러면 음 그러면 n에 이 넣으면 삼부터 오까지는 어떻게 돼? x축으로 사만큼, 어, y축으로 육만큼 이동시킨 거지, 에프엑스를. 얘를 이렇게 해서 사만큼 이동시키고 위로 십이만큼 이동시킨 거죠. 여기서 어떻게 그려져? 하나, 둘, 셋. 벌써 넘어가네.
이건 더 십이에요.
어, 이거 십이죠. 그치? 아, 이걸 좀만 더 작게 그려볼게. 삼을 너무 길게 그렸어. 그럼 이거 그러면 저것 좀 넣을게요. 비약 좀 쓸게요. 반만 자르자, 반만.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일, 일. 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한 번 더 옮기면 여기가 삼, 여기가 육, 여기가 구, 이렇게 그려지겠지. 한 번 더 하면 여기는 오, 여기는 구, 십이, 십오. 이렇게 그려지겠고요. 오케이? 또 한 번 더 해야 되지? 칠까지 한 번 더 이동시키면 X축으로 육만큼, Y축으로 십팔만큼 이동시키는 거잖아. 그치? 여기 얼마 되고? 십팔, 이십일 되겠고요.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 근데 면적은 다 동일할 거야. 여기 면적은 일이고요. 여기 면적은 이가 되겠고, 요만큼은 이가 되고, 요만큼은 일이 되고, 요만큼은 삼이 될 거 아니야. 그쵸? 구하고자 하는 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삼부터. 삼부터. 그치? 육까지지. 육까지면 여기 가운데까지죠. 맞니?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나눌 거냐면 요렇게 나눠서 여기 먼저 구하면 얼마야? 여기 길이가 삼이고 삼, 구, 이십, 이십팔? 아, 이십칠. 그 다음에 이 면적은 얼마가 돼요? 이, 얘는 육 되겠지. 맞아? 요렇게 자르면 여기 길이는 일 될 거고 여기 길이는 육 되죠? 맞아? 이 넓이는 육 될 거고 이 넓이는 얼마야? 이. 답은 얼마? 다 더한 거 얼마예요? 십이에 십사에 사십일. 그쵸?